혹시 32인치 모니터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넓은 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
Artlist.io.
선명한 FHD 해상도와 IPS 패널이 만들어내는 생생한 색감 덕분에 사진 편집, 영상 감상, 게임 모두 몰입감 있게 즐기실 수 있어요. 또한 넓은 화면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한 번에 여러 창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 업무 효율이 높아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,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이 어우러져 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일상에 최고의 가치를 더해줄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